안녕하십니까, 엔타이노입니다. 이번에는 중급 타일 뭐라고 해야지? Challenge, 그래, challenge 해보겠습니다. 중급인데요. 5부터 시작합니다. 5.5, 6, 6, 왜 이래? 렉이 걸려, 렉이 막 걸려. lag 때문에 느리게 와 막. 원래 이것도 빠른 건데 왜 이렇게 느려 보여? 아니, 좀 빨라 보인다 이제요. <laughs> 월광. 8.5, 9. 매우 빠릅니다 지금. 9.8, 10 가나요 이거? 10 가긴, 이거 10 갈 수 있는데, 갈 수 있을 텐데. 10 갔습니다 지금. 매우 빨라요. 11.
아, 11.935. 이야, 그래도 많이 갔다, 야. 와. 자, 결과를 보겠습니다. 이거 최고 기록이 11.935인데 세계 최고가 12.458이에요. 조금만 하면은 될 것 같네요. 야, 근데 이거 기록 어디서 보냐? 봐야 되는데. 여기서 보나? 아닌데 이거? 잠깐만요. 이거 글로벌 점수를 어디서 보지? 이건가? 아닌데? 놀랍다. 내 속도는 5.104. 이런 거 하나도 놀랍지 않아. 뭐 아무튼 엔타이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